Hola, 안녕하세요. 올라커피의 제프입니다. 오늘은 성수로 왔어요. 카페 성지. 정말 많은 스페셜티 카페가 모여있는 성수동인데요. 브루잉 세레모니라는 카페로 가고 있습니다. 성수역 바로 앞에 있어서 정말 위치도 좋아요. 나오면 1분 안에 오실 수 있어요. 지금 앞에 보이시는 가게가 바로 브루잉 세레모니고요. 까만 유리창이라 좀 어두울 것 같지만 안에서는 밖이 잘 보입니다. 그러니까 거울 보듯이 <laughs> 보시면 안 되고요. 여기 들어오면 돌멩이가 보이죠? 이게 브루잉 세레모니의 상징과 같은 그런 요소예요. 돌 맛집, 네, 돌 커피 맛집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 이게 처음에는 이게 왜 있지 했는데 자꾸 보다 보니까 정말 정이 들었습니다. 이 돌멩이도 뭔가 영혼이 있어 보입니다. 들어갔더니 이렇게 아는 분들이 좀 반겨주시네요. 사실 오늘은 커피를 마시러 오긴 했지만 특별한 이벤트가 있어서 더욱 오고 싶었던 그런 날입니다. 어떤 이벤트였는지는 잠시 후에 알려드릴게요. 저기 안쪽에 사장님이 보이시죠? 머리가 약간 뽀글뽀글한데 좀 멋진 사장님이 지금 커피를 내리고 계시네요. 바 안쪽은 이렇게 생겼고 끝에 로스터기도 보이죠? 아마 프로바티노 1kg짜리 로스터기 같고요. 좌석은 이렇게 생겼어요. 좌석은 많지는 않아요. 지금 보시면 바 쪽을 바라보게 설계가 돼 있기 때문에 바깥이 잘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통창이라서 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 좌석은 약간 좁아 보이긴 하죠. 작은 테이블에 벽 쪽에 이렇게 앉아서 커피를 마시기 때문에 조금 협소해 보이지만 또 서로 친밀감이 생겨서 또 좋은 부분도 있어요. 옷걸이도 준비가 돼 있고 사장님은 역시 또 바쁘게 계속 브루잉을 내리고 계시네요. 여기는 그 이름처럼 브루잉 전문점이에요. 에스프레소 메뉴가 없냐? 그건 또 아닌데 어쨌든 브루잉 전문입니다. 자, 바깥이 잘 보이죠? 저도 오늘 그래서 이쪽 자리에 자리를 잡고 앉았습니다. 예. 오늘은 사실 온두라스에서 온 산타루시아 농장주가 브루잉을 해주는 조금 특별한 이벤트가 있는 날이에요. 지금 제 우측에 앉아 있는데 잠시 후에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가 농장주인데 작년에 한국에 왔을 때 이 브루잉 세레모니에서 커피를 마시고 너무 좋아했어요. 마침 또 이 친구네 커피가 있어서 더욱 신기한 그런 인연이 되었다고 하는데 올해 왔을 때 올해 다시 한번 찾아왔고 그거에 맞춰서 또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농장주가 자기의 커피를 브루잉 세레모니에서 내려주는 그런 행사죠.
원두도 구입할 수 있어요. 원두도 이렇게 구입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디저트도 원래 있는데 디저트는 안쪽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기다리는 사이에 또 아는 분이 오셨네요. 아는 분. 사실 이분이 또 브루잉 세레모니의 바리스타님이신데 이렇게 남편분이랑 쉬는 날인데도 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말씀드린 산타루시아 농장주의 브루잉을 또 마셔보기 위해서 쉬는 날도 반납하고 또 일을 하러 왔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인사를 나눴고요. 남편분도 강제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지금 뒷모습이 보이는 친구가 산타루시아 친구고요. 자, 다시 한번 바를 구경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에는 이렇게 디저트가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때그때 다른데 한 두세 가지 정도 간단한 구움 과자류들이 있어요. 맛있어요. 여기 커피도 맛있지만 페어링이 좋습니다. 그때그때 커피에 맞는 페어링을 잘해서 디저트를 준비해 놓고 있고요. 또 음악이 좋아요. 저기 음악 스피커가 구석에 보이는데 저게 은은하게 이 온 매장에 잘 퍼져나갑니다. 들어보시면 조금 중독돼요. 예. 자, 밖에 한번 또 나와보겠습니다. 역시 돌멩이가 저를 또 맞이해주고 있고요. 밖에 나오면 굉장히 밝죠. 근데 안에 들어가면 조금 어둡지만 그렇다고 해서 답답한 느낌은 아닌 그런 곳입니다. 브루잉 세레모니. 자, 이렇게 거울 보듯이 하시면 큰일 난다. 왜냐하면 안에서 저를 원숭이 바라보듯 볼 수 있기 때문에. 자, 오늘 커피가 나왔어요. 이 산타루시아 농장주가 내려주기 전에 브루잉 세레모니의 레시피를 먼저 한번 보여주기 위해서 사장님인 완성님께서 먼저 시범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마실 수 있었고요. 산타루시아의 카소나 게이샤였어요. 게이샤 washed. 정말 맛이 좋습니다. 정말 은은하고 하얀 꽃 향이 좋아서 제가 아주 좋아하는 커피인데 마침 잘 됐죠. 이렇게 농장주가 올 때 또 이 커피가 있어서 모두가 즐겁게 하나의 작은 이벤트를 만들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사장님이랑 농장주가 얘기하면서 또 레시피를 또 설명을 하고 있었습니다. 브루잉 세레모니는 브루잉 전문점이지만 에스프레소가 있기는 해요. 라떼를 만들어 달라고 하면 만들어 주고요. 사실 시크릿 메뉴인데 에스프레소도 달라고 하면 아마 주실 겁니다. 이건 또 아는 사람들만 <laughs> 먹을 수 있는 메뉴예요. 브루잉 전문이니까 당연히 브루잉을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리지만 다른 게 또 먹고 싶으면 또 추천을 받아보십시오. 커피 못 드시는 분들을 위한 메뉴가 사실 많지는 않은데 디카페인이 있어요. 거의 대부분 디카페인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카페인이 좀 꽉 찼을 때는 디카페인을 주문하곤 하는데 뭘 시키셔도 사실 만족하실 겁니다. 브루잉 세레모니라는 이름 대신 브세라고 저희는 많이 부르는데요.
커피 세레모니, 그러니까 에티오피아에서 커피 의식, 커피 환영 인사 같은 것을 커피 세레모니라고 부르는데 이름을 참 잘 지었죠. 브루잉 세레모니. 정말 유니크하고 제가 전 세계 카페를 돌아다니면서도 보지 못했던 이름인데 참 좋습니다. 저 안쪽에 오늘의 브루잉 그 전쟁터가 보이네요. <laughs> 저기 쓰레기통에 가득 차 있는 그 브루잉 찌꺼기라고 해야 될까요? 커피 가루. 그렇죠. 브루잉을 하고 나서 나온 커피 가루들을 이렇게 전쟁터처럼 <laughs> 쌓아놓고 계신데 저게 하나의 또 트레이드 마크예요. 인스타 보면 그날 또 쌓여있는 그 커피 가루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커피들의 문구가 참 좋아요. 정말 뭐랄까 감각적인 문구를 쓰는데요. 오늘은 이 산타루시아의 카소나 게이샤 단일 메뉴입니다. 단일 메뉴라서 태블릿으로 이 커피에 대한 설명을 적어두셨더라고요. 모든 커피가 멘트가 참 좋은데 꼭 한번 오셔서 그 멘트를 읽고 커피를 드셔보시면 정말 와닿을 거예요. 여기 사장님이 원래 연극을 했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얼굴도 물론 훈남이지만 뭐랄까 손님에 대한 접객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마 한번 와보신 분들은 끊을 수 없을 거예요. 그리고 오늘 특별히 준비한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건 저한테 주는 선물은 아니고요. 바로 농장주를 위한 선물이라고 하는데 저한테 비밀이라고 잠시 들어와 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다가 롤링페이퍼처럼 농장주한테 하고 싶은 말을 한글로 써서 줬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정말 아이디어가 좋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글씨는 잘 못 쓰지만 일단 농장주한테 한마디 적었고요. 손님들한테도 몰래 또 롤링페이퍼를 쓰라고 하더라고요. 자, 에르윈 화이팅! 자, 에르윈이 바로 농장주 이름이고요. 모두가 하나 돼서 <laughs> 이렇게 멋지게 또 선물을 준비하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았어요. 커피가 사실은 다 거기서 거기잖아요. 물론 산타루시아 게이샤 압도적으로 맛있는 커피지만 사실 커피가 커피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렇게 커피로 인해서 모두가 또 정말 국경을 넘어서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것이 그게 커피의 매력이 아닐까. 커피 맛보다 저는 이런 게 커피의 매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또 커피계의 유명한 작가님이시죠. 문섭 작가님께서 그림도 또 그려주셨고 아마 에르윈 그림도 그리신 것 같은데 저도 나중에 한번 보고 싶네요. 자, 이제 에르윈이 들어와서 커피를 내리고 있어요. 이제 아까 전수받은 레시피를 통해서 점검을 했는데 고개를 끄덕이면서 아주 맛있게 잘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자, 브루잉 지옥에서 오늘 몇 잔을 내릴지 모르겠지만 2시간 동안 아주 빡세게 내리는 장면을 저도 목격하고 돌아갔습니다.
내년에 또 에르윈이 오면 브루잉 세레모니에서 또 한번 만나고 싶네요. 다들 한번 여기 꼭 한번 방문해 보시고요. 정말 기대 그 이상으로 만족하실 겁니다. 자, 다음에 또 만나요. 모두들 adiós.